척척 코딩 1. 공약수 징검다리 찾기.
일단 너희를 구하러 가겠다고 당당하게 얘기하긴 했는데 게임을 할 때마다 약수 모두 구해서 또 공약수를 찾고 그래야 하는 건가? 코딩만 하루 종일 하겠는걸.
<laughs> 그러니까 그런 번거로움을 줄일 수 있는 함수를 이용해야지.
오늘 드디어 새로운 영역을 사용하는구나. 추가 블록.
내가 징검다리 스프라이트에서 필요한 추가 블록 3개는 만들어 놓기만 했으니까 블록 정의하는 것은 스노우 네가 해야 해. 게임을 시작할 때마다 악당 스노우가 선택하는 두 수는 달라지니까 리스트를 초기화하는 것부터 시작해봐.
초기화를 하려면 리스트의 항목을 모두 삭제해야 하니까 이 블록을 사용해서 모두를 수 1 약수에서 삭제해야지. 그 다음 약수를 구할 땐 수 2를 1부터 차례로 나눠봐야 되니까 나누는 수를 0부터 시작해서 1씩 늘어나게 하면 되겠지? 그래서 만약 수 2를 나눈 나머지가... 어? 수 1 블록은 어디 있어?
이거야. 내가 숫자 변수가 있는 추가 블록을 만들었기 때문에 변수 블록을 여기서 사용할 수 있지. 이걸 여기로 끌어오면 돼.
오, 그렇다면 다시 수 2를 나눴을 때 나머지가 0이라면 나눴던 그 수가 약수이니까 이걸 사용해서 나누는 수를 수 1 약수 리스트에 추가하기. 아, 근데 이걸 언제까지 반복해야 해?
나누는 수가 수 1이 될 때까지만 하면 되니까 수 1번 반복하면 돼. 반복되는 것은 이 블록부터니까 블록을 잘 끼워 넣어야 한다. 그럼 수 2 약수를 찾는 함수도 똑같이 정의해봐.
수 1 함수를 복사해서 이렇게 바꿔주면 수 2의 약수를 찾는 함수도 금방 완성이지. <laughs>
수 1과 수 2의 약수를 찾았으니까 다음으로 공약수를 찾는 함수를 만들자. 수 1을 기준으로 수 2의 약수들을 살펴보면서 공약수를 찾아볼 거야.
수 1이 기준이 된다는 게 무슨 뜻이야?
수 1의 약수가 수 2 약수에도 들어있는지를 확인한다는 뜻이야. 수 1의 첫 번째 약수부터 모두!
이 함수도 모든 항목을 삭제해서 초기화해주고 약수를 살펴볼 차례를 0으로 정해서 1부터 시작할 수 있게 하자. 이 블록을 사용해서 수 2의 약수 중 차례 번째에 수 1 약수가 포함됐다면 그 수를 추가하도록 만들면 돼.
그럼 이렇게 그 수를 공약수 리스트에 추가하면 되네. 아, 이것도 수 1 약수의 개수만큼 반복해줘야 되겠지?
오, 대단한걸. 이번에도 놓치나 안 놓치나 보고 있었는데 말이야.
<laughs> 내가 자꾸 반복을 빼고 생각하는 것 같아서 코딩할 때마다 한 번 더 생각해본다고.
호호, 좋은 자세야. 약수의 개수는 이 블록으로 세면 돼. 이렇게 항목 수만큼 반복하기를 해주면 되지.
드디어 공약수를 구하는 코딩 완성이야!
척척 코딩 2. 징검다리 건너기.
이젠 너희를 구하러 징검다리를 건널 시간이야. 이왕이면 영웅처럼 멋지게 뛰고 싶은데.
호호, 물에 빠지지 않도록 조심하라고. W키를 눌렀을 때 쿵 하고 뛰는 움직임을 먼저 만들어 볼까?
형태에 있는 모양 바꾸기 블록을 사용해서 뛰는 모습으로 바꾸면 돼.
정말 뛰는 것처럼 보이기 위해서 위아래로 움직이면 좋겠지? 이 블록을 두 개 사용해서 Y좌표를 마이너스 40으로 바꿔주면 스노우가 위로 올라갔다가 내려올 거야. 1초는 너무 기니까 이렇게 시간을 바꾸자. 제자리로 돌아왔을 때 쿵 하는 발돋움 모양으로 바꾸고 다시 원래 모습으로 돌아오면 하나의 동작 완성이야.
쿵! 하는 모습을 좀 더 오래 보이기 위해 기다리기 블록을 사용할래.
W키를 눌러 점프를 하고 나면 징검다리를 하나 건넌 거니까 스노우가 닿은 수는 1씩 커져야 해. 이렇게 징검다리를 건너다가 도착에 닿으면 어떻게 되지?
헤헤, 친구들을 구한 거지. 만약 도착에 닿았으면 성공 방송을 해줘서 성공을 알리는 거야.
도착이 아니라면?
계속 징검다리를 건너면 되지. 근데 실패는 언제 방송하지?
W키는 공약수일 때만 눌러야 하니까 공약수가 아니라면 실패를 방송해주면 되겠지?
오, 제법인데. 헷갈릴 줄 알았더니 한 번에 생각했어. 오, 대단해.
<laughs> 나도 이제 실력이 많이 좋아졌다고. 내가 말한 대로 연산에 있는 이 블록을 가져와서 공약수 리스트에 스노우가 닿은 수가 포함되어 있는가를 끼워 넣으면 되겠다.
W키를 눌렀을 때를 만들었으니 D키를 눌렀을 때도 만들어보자.
<laughs> 그것도 내가 해볼게. D키를 눌렀을 땐 걸어서 건너는 거니까 모양을 걷기로 했다가 스노우로 해놓고 W키랑 마찬가지로 기다리기 블록으로 걷는 모습을 좀 더 보여주는 거야. 그 아래에는 W키랑 같으니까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면 <laughs> 완성이다! <laughs>
스노우, D키를 눌렀을 때는 언제가 실패이지?
D키는 공약수가 아닐 때 누르는 거니까 공약수일 때 누르면 실패가... 와! 내가 뭘 실수했는지 알았어. 여기선 아니다 블록을 빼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네. <laughs>
그렇지. 제대로 움직이는지 확인해보는 것도 잊지 말라고. <laughs>